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23일 평창군 보건의료원이 경북 구미시 선산보건소에 방문해 평창군 특화 노쇠예방관리사업을 벤치마킹하고 구미시의 우수시책 발굴을 모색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집중관리가 필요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어르신들의 건강한 생활과 평생 노인 건강관리 체계 구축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평창군 특화 노쇠예방관리사업은 2014년 노쇠 1기를 시작으로 서울 아산병원 노년내과와 업무 협약을 맺고 노쇠검진에서 중재 프로그램까지 평창군 어르신의 노쇠 예방을 위한 자체 특화 사업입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이날 평창군 특화 노쇠예방관리사업을 소개하고 노쇠 1기 개수 보건진료소를 방문해 노인 건강증진사업 관련 운영 현황을 벤치마킹했습니다. 채정희 평창군 보건의료원장은 이번 구미시 선산보건소 방문을 통해 두 기관의 공공보건의료사업에 대한 방향과 운영에 협력하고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장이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